안녕하세요. 세손빈의 역사스토리, 세손빈의 역사클래스 중학교 삼 학년 역사 사 단원 조선의 성립과 발전 일 차시 통치체제와 대외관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벌써 사 단원이에요. 삼 단원이 정말 빨리 끝나고 벌써 조선으로 넘어가는데요. 네, 오늘 그럼 <laughs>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이 성립하고 국가 길틀을 마련하다. 이 단원을 배우면 조선의 과정과 건국 과정과 의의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조선의 국가 길틀이 정비되는 과정을 말할 수 있습니다. 조선의 건국. 고려 말 위화도 회군 저번 시간에 봤죠? 그것으로 권력을 장악한 이성계는 정도전을 비롯한 급진파 사대부와 손을 잡고 개혁에 나섭니다. 이들은 과전법, 과전법을 실시해 어리, 어지러운 토지제도를 바다를 잡, 바로잡았습니다. 네, 이로써 국가 재정을 확보하려고 자신들의 경제적 기반을 마련합니다. 이어 고려왕조를 유지하려는 정몽주 등의 온건파 사대부를 제거한 후 새 왕조, 즉 조선 스타트. 태조 이성계는 고조선을 개성한다는 의, 뜻에서 나라의 이름을 조선으로 바꾸었습니다. 원래 고조선도 솔직히 조선이었어요. 원래 조선이라 하고 건국을 했다고 하는데 이게 또 조선 하고 다른 나라 있었다가 또 갑자기 다시 조선 요래 버리니까 뭔가 구분이 안 돼서 앞에다가 고를 붙여서 고조선 옛고차에서 고인 옛고자예요. 옛고자. 네. 이어 당시 풍수지리설을 따라서 명당으로 꼽히던 한양, 한양을 수도로 옮겼습니다. 한양은 한반도의 중앙에 있고 남쪽으로 한강이 흘러 육로와 수도, 수로 교통이 편리하였으며 산으로 둘러싸여 외적을 막기에도 유리하였다 합니다. 조선의 건국을 이끈 급진파 사대부들은 성리학을 통치 이념으로 삼아 나라의 문물과 제도를 정비하는 데 앞장섭니다. 특히 정도전은 현명한 재상이 정치를 이끌어야 한다고 강조하였고 백성을 근본으로 여기고 인격과 덕으로서 백성을 다스리는 왕도 정치를 추구합니다. 조선의 건국은 사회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신진 사대부가 지배 세력이 됨에 따라 가문보다 개인의 유교적 지식과 교양이 점차 중시됩니다. 더불어 불교가 위축되었고 유교 윤리가 경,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반의 중심이 됩니다.
국가 기틀의 확립. 이방원은 두 차례에 걸쳐진 왕자의 난으로 정도전과 세자 등 제거하고 왕위에 올랐습니다. 태종은 국왕 중심의 정치를 지향했습니다. 공신과 왕자들의 사병을 없애 군사권을 장악했고, 또한 호적조사, 호패법, 요거, 요거 호패라는 거, 그걸 실시해서 뭐 인구를 파악하고 세금 징수와 군역 부과의 기초자료를 마련, 마련합니다. 세종은 태종 때 이룬 안정된 왕권을 바탕으로 유교 정치를 실현하고자 하였습니다. 집현전을 설치해 젊고 유능한 학자들이 학문 연구와 정책 자문에 힘쓰도록 하였습니다. 태종이 축소한 의정부의 권한을 강화하였으며 경연을 열어서 신하들과 정책을 토론하였습니다. 또한 토지에 매긴 세금 제도를 정비해 백성의 부담을 줄였습니다. 소리 글자인 그 유명한 훈민정음을 만들어 반포하고 국가의 해례를 정비합니다. 세종의 뒤를 잇는 문종은 일찍 죽고 어린 단종이 왕위에 올랐는데요. 그러나 수양대군은 단종을 몰아내고 왕위 세조, 세조가 되었습니다. 왕 올랐습니다. 세조는 집현전을 폐지하고 경연을 안 열었어요. 열지 않았어요. 그리고 의정부의 권한을 약화합니다. 또한 과전이 부족해지니 현직 관리에게만 주는 현직 관리에게만 수조권을 주는 직전법을 시행합니다. 성종은 집현전을 계승한 홍문관을 설치해 경연을 다시 열었고 의정부의 권한을 강화합니다. 또한 세조 때 편찬을 시작한 경국대전을 완성해 반포함으로써 유교 중심의 국가 통치 질서를 확립합니다. 네, 경국대전에 나타난 조선시대 사람들의 생활 모습인데요. 사실 여기까지가 오늘의 사 단원 일 차시 마, 끝, 끝이에요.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그러면 바로 이 차시로 넘어가는데 다음 영상에서 그러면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